네, 안녕하세요. 쫑입니다. 제가 오늘 또 보여드릴 영상은 이제 시즌 정벌 퀘스트 관련해서 간단한 또 설명을 드리기 위해서 영상을 만들게 되었습니다. 일단 시즌 여정 보시면은 여기 정복자, 수호자까지 쭉 있고요. 수호자까지 오셔야지 시즌 보상 애완동물과 초상화 장식을 받을 수 있고, 시즌 여정에서 정벌을 3개를 완료해라, 이런 퀘스트가 있습니다. 제가 거의 다 완료한 상태고 정벌 퀘스트만 깨면 되는데, 간단하게도 정벌을 알려드리면은, 자, Y를 누르신 다음에 시즌 정벌, 그래서 해제 좋은 날인데, 좋은 날에 보시면은 전설보석 3개를 65등급 강화, 이건 기본적으로 퀘스트가 완료되는 거라 정말 쉽게 할 수 있을 것 같고요. 해제 같은 경우는 제가 영상 올려놓은 게 있는데 해제 영상 그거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정말 쉽게 액트 5 보시면은 여기 서부원정지에서 가라앉은 길, 저주받은 토탄이라는 퀘스트가 뜨는데 그걸로 완료하시면 될 것 같은데 영상 위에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또 쉬운 거는 우두머리 사냥. 네, 이것도 제가 유튜브 영상 만들어 놓은 게 있거든요. 우두머리 사냥 있으니까 영상 이거 참고하셔갖고 또 진행하시면 굉장히 또 좋을 것 같습니다. 일단은 가장 쉬운 건 좋은 날의 해제, 그리고 밑에 보시면은 세트를 벗고, 네, 1인 대균열 45단계를 도입하면 되는 것 같은데, 1인 대균열 45단계를 세트 아이템을 착용하지 않고 무조건 전설 아이템을 다 착용하고 진입하는 이런 퀘스트고요. 제가 보시면 간단하게 그냥 시간양칭에 대충 끼고, 그냥 보시면은 조크렌의 눈빛, 그리고 인거불, 그리고 레페브레 뚝배, 테스코테어, 이건 테스코테어는 굳이 필요 없는데 대충 착용 중이고요. 팔씨름, 마부도 하지 않은 상태죠. 그리고 원소의 회동, 황도궁, 한밤, 그리고 얀시, 그리고 볼품없는 장화, 그리고 무형 아이템의 인검, 보신 것처럼 그냥 대충 착용이 되어 있고요. 그리고 일단 여기는 대사원의 양뿔, 셰프의 율법, 그리고 요한의 정수, 착용할 게 없어갖고 일단 요한의 정수를 넣어놨습니다. 용병은 템이 그냥 없어가지고 대충 발산 붙어있는 거 몇 개 동일하게 해서 시간장치가 2개인데 지금 제가 없어가지고 일단은 대충 착용해 놔서 발산 아이템 착용 중이고요. 그리고 스킬 보시면은 빛의 파동은 1파 만파, 신비한 벗에는 불의 벗, 그리고 진격탄은 유도의 도, 치유의 진원은 순환호흡 이렇게 되어 있고요. 눈부신 성광에는 믿음의 빛, 해탈은 사막의 장막 이런 식으로 세팅되어 있고, 거의 악몽 종수도 세팅과 동일한 스킬 세팅을 변경해 놨고요. 여기는 가차없는 공격, 이탈의 횃불, 주도권, 여세 이런 식으로 기본적인 세팅을 한번 또 해봤습니다. 그래서 제가 한번 헬퍼는 굳이 안 써도 될 것 같아서 4번만 쓰면 될 것 같은데, 제가 그냥 대균열 45단계니까 칼 이건 빼고 45층, 네, 이 정벌 퀘스트 시즌 요거 때문에 가는 거냐 45층 하고 바로 수락해서 한번 진입을 하겠습니다. 그래서 한번 그냥 천천히 진입할게요. 자, 악몽 종수도처럼 종을 좀 날리고, 그래서 좀 아프실 것 같으니까 천천히 뒤에서 진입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이게 못 잡는 정도는 아마 아닐 거예요. 좀 답답하지만 그래도 이 퀘스트를 깨기 위한 정도는 딜량은 충분하니까 이렇게 천천히, 네, 보신 것처럼 잡고, 여기 천천히 이렇게 지나가 있습니다. 네. 여기 보면 공력이 없을 땐 눈부신 섬광을 쓰셔가지고 공력을 충전하시면 됩니다. 자, 없다 싶으면 눈부신 섬광 쓰고 공력 충전하고, 자, 올라가고 인검효과 발동시킬 때 조금 빠르게 이동해서 보스 정도 잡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정예. 자, 눈부신 섬광 쓰고 브레버 써주고 쭉 딜량 빼고, 간단하죠? 네. 이런 식으로 45단계는 뭐 무리가 없으니까 간단하게 수도사로 진입하신 분들 이렇게 세팅하셔가지고 시즌 정벌, 네, 세트를 벗고 이렇게 또 깨시면 좋을 것 같아서 그냥 간단하게 한번 리뷰를 보여드리려고 이렇게 한번 준비해봤습니다. 그래서 마부를 지금 안 한 상태에서 대충 했는데, 아이고, 이거 보여드렸다 죽었네. 마부도 안 한 상태에서 그냥 끼고 왔는데 괜찮죠? 네. 그렇기 때문에 시청하시는 분들 좀 이게 속도는 막 빠르진 않지만 화피 원소 해동 타임 때 최대한 딜량 많이 뽑으시고요. 뭐 일단은 가능은 한 정도니까 이렇게 하시면 또 좋을 것 같아요. 자, 눈물 섬광 써주고 들어갈게요. 쭉. 그래서 원래 코어템이 더 몇 개가 있는데 그걸 끼면 더 좋아요. 근데 아직은 제가 없어가지고 그냥 대략적인 창고에 있는 전설 아이템만 끼고 들어왔습니다. 자, 쭉쭉. 자, 이때 눈반을 밟아주시고 딜 빼고. 생각보다 게이지 그래도 잘 밀고 있죠? 네, 어우, 좋아요. 공력 없을 때 보시면 눈무이 섬광 써주면 됩니다. 눈무이 섬광 써서 공력 채워주시고 항상. 자, 뒤로 가고 눈반을 밟고, 자, 종을 때려버리고, 오케이. 인검 때문에 정예를 잡게 되면 조금 진격타를 빠르게 쓸 수 있다 보니까 막 그렇게 답답하진 않으실 거예요. 정예 첫 번째 정예를 잡는 게 좀 답답하시겠지만, 네, 첫 번째 정예를 잡게 되면은 생각보다 괜찮으니까 진입을 하시면 좋을 것 같고, 몸빵이 지금 전설부족도 제가 지금 안 끼고 온 상태라 아프니까 너무 막 달라붙지 않으시고 뒤에서 천천히 잡으시는 걸 추천합니다. 자, 눈반 밟아주고 잡고, 눈반 밟고 쭉 딜량을 빼주고, 지금 제가 용병한테 이제 기사단원이 이제 눈반 반지를 끼고 있다 보니까, 네, 이거를 잘 이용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이게 조금 오래 걸리실 것 같은데 천천히 한번 잡을게요. 아직 시간적인 여유가 있으니까. 자, 이렇게 좀 피해주면서 파피 돌아올 때 딜량을 쭉 빼주시고,
아직 준비되지 않았어요.
요런 느낌으로, 네, 조금 답답하긴 하죠. 네. 하지만 뭐 완전 못 잡는 정도가 아니기 때문에 시간도 굉장히 널널하죠.
조금만 기다려주세요.
네, 천천히 하신다는 생각으로 여유있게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다 왔습니다. 이제
아직 준비되지 않았어요.
눈부신 섬광 써주고 쿨 타임 올 때마다 파피 때 딜량을 쭉 집어 넣으시고, 아이고 아이고.
공허의 충전체 아직 완료되지
자, 다 왔습니다. 진짜 이제.
기다려.
네, 이렇게 해서 2세트 말고 세트 업적이 이제 계속 완료가 되실 거예요. 아마 세트를 벗고 완료되었죠?
냉동 오레크와 마찬가지로 한때 고대 네팔
그래서 요거를 좀 업그레이드 할까요?
먼 과거에 용사들이 자신의 가치를 증명해
네, 업적이 계속 달성되고 있죠?
더욱 찬란하게 만들어주곤 했지.
그래서 마을 가서 간단히 또 보여드리면은 여기 이제 시즌에서 좋은 날에 세트를 벗고 해제 완료가 되었습니다. 그래서 보시면은 시즌 요정 보시면은 수호자, 네, 시즌 정벌 3개가 완료되었죠. 그래서 이렇게 조금 쉬운 게 보시면은 뭐 해제, 그리고 세트를 벗고 좋은 날에 이 정도인 것 같고, 만약에 해제가 조금 힘들다 하시는 분들은 우두머리 사냥 이거를 선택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번 시즌 정벌은 굉장히 쉽다 보니까 한 번씩 시즌 도전해 보시면서 여기 정복자까지 깨시면은 보관함 하나를 받을 수 있습니다. 안 받으신 분들은, 그래서 저 같은 경우는 보관함이 여기 끝까지 다 있기 때문에 더 이상 받을 수가 없는데, 보관함을 여기까지 못 받으신 분들은 정복자까지 깨시면 보관함을 받을 수 있다 보니까 꼭 받으시고 수호자까지 가시는 이 길에 정벌 3개를 완료해야 되기 때문에 이렇게 진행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어서 해봐.
그래서 유튜브 영상 도움이 되신 분들 한 번씩 유튜브 채널 구독과 좋아요 안 돼서 한 번씩만 또 눌러주시고요. 전 또 다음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네, 지금까지 시청하신 분들 고생 많으셨고요. 감사합니다.